저는 지금 이르크 치크 숙소에서 나왔고요. 지금 어제 저녁부터 지금까지 한 끼도 못 먹어서 먼저 식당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식당으로 가기 전에 버스터미널 가서 오른선 가는 그 무슨 소형 뭐 택시라 해야 돼요 그 이동 수단 같은 게있대요그래도 택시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을때 몰랐는데 그래도 중산부로 넘어오니까 날씨가 꽤 쌀쌀한 것 같습니다. 택스. X... 다운을 받았는데 어, 현지 심카드가 아니면 이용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현지 심카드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역 쪽까지 걸어가서 역에서 그냥 아무 택시나 잡고 타야겠어요. 이게 맞나? 덱스 이용 방법은 밥 먹고 숙소에 돌아와서 다시 음. 해보기로 하고 여기까지 일단 걸어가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아직 시내를 안 나가봐서 그런지 조금 시골에 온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도 한번 건물도 높고 예쁜 건물도 많긴 했지만, 물로 아직 흥미나 감흥을 좀못 느끼겠어. 가는게 맞나? 진짜 많이 문. 장장갑이라도 하나 가져올 걸. 오늘 어떻게 숙소를 어찌었지? 어찌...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돈 루블 루블 관련해서 이제 가져온 루블 다 쓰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어 뭐 루블이 좀 많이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어떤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까 그러 뭐 돈이야 있지만 카드도 안되고 뭐, 뭐, 뭐 어떻게든 되겠죠? 지금까지 여행은 이런 식이었어니다 뭐 여행한지 며칠 안되고 마저도 거기밖에 없었죠. 기차에서밖에 없었죠. 뭔가 대책 없이 하는 거를 좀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여행이 계획대로 다 되면 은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물 나온다. 생각보다 가까웠잖아. 아, 지금 머리에 뭘 발린 것처럼 보이는데, 기차에서 3일 동안 안 씻으니까 머리에 자동적으로 포마드가 발라진 것처럼 좀 세워지더라고요. 시간이 좀 지나다다 보니까 진짜 아무런 허기도 안 느껴지고 상당히 공허한 상태입니다. 여행 출발 전에 몸무게가 거의 한 86에 서88 정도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지금 벌써 한몇 킬로 빠진 것 같아요. 느낌 다시. 같아. 아우 뭔지야. 이렇게 막 잡아서 타면은 씨. 그냥 딱 호구 당할 것 같은데. 호구 한번 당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버스 스테이션까지. 자동차로 한 20분 걸리는데 음. 얼마나 걸릴지 지금 이마 내려오면 아만큼이만는데만큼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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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을 잘못 찾아가지고, 제가 어떤 역을 보여드리자면. 라디보스 쪽에서 타고 내린 이르키츠크역입니다.

Юг-север. южно. Что, на Байкал? Байкал приехал посмотреть. Друзья, Корея. Как? Корея. Я понял, что Корея. Турист? Турист. 오토밭, 오토밭장, 버스 t e r the e x a 음... 어디 a 스 i o 어디? t s v e r 어디 버스 정류장에서 내일 올 혼섬 가는 버스를 예약하려고 합니다. ходят автобусы. Сейчас я узнаю. Я защигал, можно 버스로 표를 예약을 해주신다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и ходят. Там бронируют они места нет? А у тебя нету телефона. Ну а здесь вот на углу между больницей и этим, да, они стоят, там этот Байкал, Байкал какой-то этот там 내가 뭘 넣을 수수정이왕에서 가는 여요가 없나 봐요? 그래서 아저씨가 어떤 뭐 전화해서 알아보고 너무 싫어 В автозал не ходят маршрутки, надо в другое место ехать, чтобы заказывать тебе э, ну, место в маршрутке на завтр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기당했습니다. 지금 오로성까지 가기에는 경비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너무 부족해서 내일 호텔에서 체크아웃하고 리스트비앙카만 갔다가. 바로 그냥 카자흐스탄으로 넘어가야 될것 같습니다. 카자흐에서 세 살이다. 주변에 있는 식당에 서 저녁이나 함께 하고 들어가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А вот смотри, все остальные. На мегафоне нет милочек, поэтому с вами более 9 миллионов оборотов. Ваши мы тяжели. Вы хотите сдать, надеть любимые туфли, но что-то вас останавливают. Чувствую верности вас, как долг... и говорится.

아 don't 지않습니 I'm just reading. I'm j u s 어떻게 되는 상황이냐면, 아까 그 택시기사가 처음에 갈때 그냥 천 원, 천 루블, 천 루블로 간다고 해서 오케이 하고 갔었는데, 그 택시기사가 그 미니버스, 마 슈루트카를 뭐 예약하는 거를 뭐 자기가 전화해서 막 알아봐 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릴 때 보니까 갑자기 오천 루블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5,000 루블 말도 안 된다 해가지고, 깎아서 한 3,500, 아, 3,500 루블 주고 왔습니다. 제가 원래 여행하면서 약간 말가말고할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웬만하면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하는 사, 성격이라 그냥 3,500원 주고 왔고, 찾아보니까 이 바이칼, 그 오른손 가는 비용이 생각보다 엄청 비싸더라고요. 내일 리트비앙카를 갈지 안 갈지 일단 생각을 잘 해봐야겠습니다. 생각보다 루브릭이랑 쉽게 쉽게 빨리 빠져나가는 것 같아서 택시 사, 사기당하는 거 빼고 그래도좀 루브르 좀 너무 적게 들고 온것 같아가지고 러시아에서 일단 빠르게 다른 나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